황순원의 감사 일기. 2025년 9월 5일. 첫 번째 감사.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하나님과 대화하기를 원하실 때 방해거리를 정리하고 마음을 모아 하나님의 말씀을 선명하게 들을 때 희망의 메시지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두 번째 감사. 하나님과의 대화를 잘하기 위해선 침묵이 필요함을 깨닫습니다. 많은 소원을 구하느라 말을 많이 할 때는 잘 들리지 않지만 입을 다물고 주님을 바라볼 때 말씀을 듣고 새 힘을 얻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세 번째 감사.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겠다 하신 약속을 힘겨울 때마다 기억나게 하셔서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네 번째 감사. 구약에 소개된 에스더의 아이콘은 죽으면 죽으리라입니다. 그러나 이 기도가 응답되려면 그의 지혜로운 언어가 필요했습니다. 이처럼 말을 해야 할 상황에서는 위기를 무릅쓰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나라를 살린 위대한 왕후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기도와 용기였기에 이런 용기를 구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다섯 번째 감사. 에스더의 지혜로운 말은 왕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러나 첫 잔치 자리에서는 침묵했습니다. 왕의 마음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절제와 지혜, 인내의 힘이었습니다. 가정에서 부부나 자녀와의 대화 속에서도 이런 지혜와 절제를 기도로 얻어야 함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섯 번째 감사. 말을 예쁘고 긍정적으로 하는 동역자와 통화할 때마다 피곤했던 몸이 가벼워집니다. 에스더 왕후의 대화법을 실천하는 분과의 통화는 마음을 기쁘게 하고 보람을 주어 감사드리며 나도 이런 대화를 하겠다고 다짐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일곱 번째 감사. 에스더는 기도의 왕이면서도 여성으로서 갖출 것을 모두 갖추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고아 출신으로 왕후의 자리에 오르며 품위를 지켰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고귀한 자들입니다.
이에 걸맞게 여성답고 아내답고 성도답게 언어와 자세를 갖추길 다짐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여덟 번째 감사. 한마디 말이 사람을 살리는 힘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침묵이 상대의 소리를 듣게 합니다. 때에 맞는 말의 기술과 함께 침묵의 기술도 익히길 다짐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아홉 번째 감사. 가정은 말로 소통하는 기술을 배우는 교실이자 연습장입니다. 부모에게 배운 모국어를 결혼 후에도 고집하면 불화가 생깁니다. 이를 잠재우려면 배우자의 언어에 맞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내는 말을 통해 스트레스를 풀지만 남편은 동굴이나 술병 속으로 들어가곤 합니다. 이럴 때 남편의 입장을 이해하며 받아들이는 말 한마디의 중요함을 깨닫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열 번째 감사. 누구든지 자신의 말을 담는 말그릇이 있습니다. 그동안 나의 말그릇 안에 버려야 할 말들을 정리하여 버리고 새로 담아낼 말을 정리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